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 미스 개복치의 강습 마지막 12번째 스테이지를 진행하겠습니다. 스펙은 다음과 같은데 파동 캐릭터가 있다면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번 스테이지 클리어할 때 핵심 캐릭터로는 슈퍼 해커가 되겠습니다. 대포는 밀어내주는 캐논포를 추천드려요. 그럼 싸우러 가자! 지금 나오는 보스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격력이 거의 10만이라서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에몽이로 돈을 빨리 벌고 난 다음에 슈퍼해커를 빠르게 뽑아주세요. 이유는 여기 있는 꽃게가 라인을 잘 미는데 체력이 15만, 공격력이 15,000이기 때문입니다. 초반에 3마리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는 그냥 때려잡아주면 되고, 문제는 그 후에 나오는 꽃게 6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몇 가지만 조심해주시면 이번 스테이지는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그 첫 번째로 이 꽃게들은 먼저 우르른을 써서 잡아주세요. 물론 우르른이 아니더라도 범위 울슈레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꽃게는 빨간적이에요. 이렇게 우르른과 고방을 빠르게 뽑아주시면서 버텨주시면 처음 고비인 꽃게 6마리를 해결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버텨주셨다면 이미 반은 깼다고 보시면 돼요. 솔직히 꽃게에서 후루룩 밀려서 지는 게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럼 마지막 고비는 뭐냐? 짜잔! <laughs> 꽃게 6마리가 또 나와요. 이때 강물을 보냈는데 두 대만 잘 때리면 전부 쓰러뜨릴 수 있거든요. 근데 꽃게가 정렬이 안 될 때 보내서 그런지 한 대씩밖에 못 때렸습니다. 그래도 강무가 한 대씩 때렸기 때문에 꽃게는 순식간에 다 잡게 되고 해커도 두 마리가 되었어요. 이렇게 꽃게를 잡아주시면 이후로는 꽃게가 한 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설명은 다 못 드렸는데 고방으로 강씨를 꼭 넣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스의 공격력이 10만이라도 살아남는다 능력이 있어가지고 라인 유지력은 최고거든요. 자, 어렵게만 느껴졌던 개복치 강림도 이렇게 하시면 쉽게 보스를 잡게 되고 성프로 끝! 레어티켓은 언제나 꿀입니다. 꽃게 부분이 어려우신 분들은 빨간적 대학 유닛을 가져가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마지막은 페나뚜 코너. 먼저 세훈이는 유튜버님 냥코 대전쟁이라는 작품을 보내주셨는데, 와, <laughs> 캐릭터가 이게 몇 마리래요? 게다가 하나하나 디테일한 그림까지 보면서 정말로 대박인 것 같아요. 저도 그림 실력이 이 정도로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휴양지님, 꽃도령 겜생돋보기라는 작품인데 뒤에 백호와 도령 그리고 꽃까지 있네요. <laughs> 갓을 쓰고 있는 한국적인 매력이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갓을 쓰고 있는 돋보기가 있다죠. 으흐흐. <laughs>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